일 번부터 엑스 마이너스 칠 곱하기 x 더하기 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여서 네모는 이예요. 이 번 x 더하기 육 곱하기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x제곱 더하기 육 빼기 삼분의 일 엑스 빼기 이여서 x제곱 더하기 삼분의 십칠 엑스 빼기 이예요. 네모는 이. 삼 번 x 플러스 y 곱하기 x 더하기 이와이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이와이 제곱이어서 네모는 이예요. 사 번 a 더하기 사 곱하기 a 마이너스 이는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이어서 네모는 이예요. 오 번 a 마이너스 삼 비 곱하기 마이너스 a 더하기 오 비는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오 에이비 빼기 더하기 삼 에이비 빼기 십오 비 제곱이어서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팔 에이비 빼기 십오 비 제곱으로 네모는 팔이에요. 그래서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오 번.